자, 그 다음에 이제 구조물의 내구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내구성을 얘기하면 이제 열화에 대한 부분을 얘기할 수 없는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자, 내구성 저하 원인은 뭔가요? 원인은 역시나 자연적, 인위적이 아니라 내적, 외적이요. 왜냐면 내구성 저하는 막을 수가 없어요. 거의 자연적 원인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얘기한다? 열화의 원인과 마찬가지로 내적, 외적 요인을 얘기해요. 특히나 이게 노화거든요. 내구성 저하가. 그러니까 막을 수가 없으니까 자연적 요인에 대한 내적, 외적 얘기를 꺼내고요. 내구성 증진을 위한 설계, 시공시 방안은 한번 보겠습니다. 설계는 어떤 방안이 있나요? 어떻게 쓸까요? 설계는? 예를 들면 어떻게 해요? 설계라는 말꼬리를 물고 늘어지면요. 기본 설계, 실시 설계. 아니면 어떻게 가요? 설계 대상에 따라 뭐 한다? 철근량, 피복 두께, 또는 부재의 형상, 또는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철근량이 어떻게 되느냐, 철근 피복 두께는 어떻게 되느냐, 부재의 형상은 복잡한 단면으로 갈 거냐, 아니면 배수가 쉬운 단순 단면으로 갈 거냐 하는 그런 부분을 구체적으로 쓰는 거니까 설계에 대한 부분은 규격, 치수, 형상 이런 것들이죠. 예, 그런 부분을 얘기하고요. 자, 그 다음에 시공관리 방안은 뭐예요? 예, 역시나 뭔가요? 제 얘기만 듣지 마시고요. 같이 이제 불러보겠습니다. 자, 뭔가요? 개비운 타다, 양이마 철거. 이게 안 나오면 시험장에 가서 뭐예요? 어? 하면서 볼펜이 멈춘다고요. 자, 다시. 자, 시공시 관리 방안은 개비운 타다, 양이마 철거. 자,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운반 시간은 얼마, 비비기 시간은 얼마, 타설에 대한 부분은 높이는 얼마, 속도는 얼마, 이런 식으로 가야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내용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결론을 내버리겠습니다. 내구성 증진을 위한 가장 효과적인 설계나 시공시 방안 하나는 나와야 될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결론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뭐가 중요해요? 다짐이요? 좋습니다. 다짐은 내구성 확보를 위한 실질적인 첫 단계라고 했으니까 다짐 관리를 별도로 강조를 할까요? 다짐 관리? 그것도 괜찮아요. 또 뭐가 있나요? 좀 더 생각해 보세요. 창의적으로요. 뭐가 있나요? 자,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볼게요. 실은 내구성, 이게 이제 CM이라는 게 어떤 부분에서 출발했냐면 CM이 설계도 하고 시공도 하고 유지관리도 잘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설계 분야 따로, 시공 분야 따로, 유지관리 분야가 따로 있기 때문에 아예 유지관리를 감안한 설계가 아예 안 돼요. 유지관리를 감안한 설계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설계사 당시서부터 뭘 감안해야 되냐면 유지관리나 어떤 내구성 저하에 대한 효율성을 감안해서 설계를 해야 돼요. 그러면 설계 당시에 누가 들어가야 돼요? 시공자나 유지관리에 관련된 사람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CM이 해야 돼요. 맞나요? 즉 내구성 설계를 하려면 설계자가 내구성을 높게 하거나 유지관리의 어떤 편의성을 갖고 설계를 하려고 한다면 설계자가 뭘 할 수 있어야 돼요? 유지관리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따라서 뭐가 중요하다고요? 그런 논리로요? CM이 중요하다고요.
그런 얘기를 해요. 즉, 내구성 설계에 대한 CM의 중요성과 발전과제 얘기를 꺼낼 거예요. 왜냐면 설계는 그냥 설계 편하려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유지관리까지 보고하고 내구성이나 이런 거, 즉 열화가 덜 나게 또는 유지관리가 잘 되게 하는 설계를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서 논리는 뭐예요? 설계와 시공과 유지관리를 다 할 수 있는 CM이 설계를 해야 된다 라는 얘기요. CM이 유지가 시공을 해야 된다 라는 얘기로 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는 내용에 어떤 답이 될 수 있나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생각해요. 꼭 책에 있는 걸 생각하지 말고요. 내가 보기에 뭐가 제일 시급한가 라는 걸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답안의 맨 마지막에 훌륭한 답이 나올 수 있어요. 거기다가 엉뚱하게 자꾸 드론 이런 얘기 꺼내지 말고요. 이런 얘기에 집중합니다. 과연 설계 시공, 내구성 증진을 위한 설계 시공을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 한 가지는 무엇인가? 라고 물어본다면 하나를 정리해서 쓰세요. 근데 어떤 얘기 한다? CM이 답일 수가 있어요. CM이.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런 논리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답이 나오면은 먼저 답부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분류를 하시는 것도 좋아요. 그러니까 자, 어떻게 이제 한다? 답안을 쓸 때 분류를 한다. 정답을 내린다. 답을 하나, 결론을 내린다. 그게 3페이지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실은 차별화가 아니라 문제 존중이에요. 물어본 거 쓰는 거. 엉뚱한 거 쓰는 것보다 그거부터 쓰는 게 낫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1페이지에 보시겠습니다. 내구성에 대한 복합열의 상관관계가 있고 내구성에 대한 저하플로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내구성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면은 내구성에 대한 저 흐름을 얘기해야 돼요. 우리가 어떤 부분이 있다? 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여기 이제 모식도로 잘 나와 있는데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런 그림 정도는 나와야죠. 자, 예를 들면 예, 내구성과 열화의 관계 가지고요. 열화는 올라간다. 내구성은 떨어진다. 열화는 올라간다. 시간은 지나간다. 그래서 잠복기, 진전기, 가속기, 열화기에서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라는 거고요. 각각에 대해서 1번, 2번, 3번, 4번 있으면 이걸 설명을 해줘야 돼요. 딱 구분해서요. 잠복기, 진전기, 가속기, 열화기. 자, 각각에 대해서 구조물의 내구성 저하에 대한 어떤 형태는 어떻게 일어나나요? 잠복기는 뭐 하는 거예요? 잠복기는, 자, 우리 이제 여기다가 피복이 이렇게 철근이 있고, 여기 이제 여기까지가 피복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이 그림을 뭐 그려가지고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해서 뭐 맨 처음에는 뭐 열화가 되고 뭐 해가지고 균열이 관통하고 이렇게 이제 된다고 하는데, 자, 잠복기는 뭐예요? 피복 두께 열화가 전혀 없어요. 전혀 없는 단계예요. 그 다음에 진전기는 어떻게 되죠? 피복 두께 열화가 진전이 됐는데 철근 부식은 없어요. 아직 철근은 안 건드려졌어요. 세 번째, 가속기는 뭐예요? 철근 부식이 상당히 진전되고요. 피복에는 열화가 심각해요. 그러니까 피복을 뚫고 철근으로 가잖아요. 맞나요? 예. 그러면 가속기는요? 피복 뒤까지 열화가 됐고요. 피복 두께는 탈락이 일어났어요. 자, 그럼 다시 어디서부터 어디를 기준으로 한다? 피복하고 철근이에요.
자, 가속, 잠진가요? 잠복기는 뭐예요? 피복 두께에 아무런 영향이 없다. 예, 그 다음에요. 진정기는요. 피복에 열화가 발생했지만 철근 부식은 안 일어났다. 예, 가속기는요. 철근 부식까지 일어났다. 예, 뒤에 이제 우리 이제 진정기는 없고요. 가속기는 피복 두께 뒤까지 열화가 상당히 진행이 됐어요. 그리고 예, 탈락은 일어났어요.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피복과 철근만 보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1페이지 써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내구성 저하에 대한 어떤 이 단계별로 보수 보강 방법이 틀릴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럼 이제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시고요. 각각에 대해서 내구성 증진 설계하고 시공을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내용을 보시면 설계 방안에 대해서 이렇게 썼는데 이거는 설계 개념이에요. 이거는 X고요. 설계는 어떻게 한다? 규격치수 재원이에요. 자, 철근의 양은 어떻게 할까요? 철근의 피복 두께는 어떻게 할까요? 피복 두께. 피복 두께는요. 또는 부재 형상은 어떻게 할까요? 예, 이런 것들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철근량은 같은 철근량일 때 다발 철근을 쓰는 게 좋은가요? 철근을 두껍게 쓰는 게 나은가요? 다발 철근이 나아요. 건조수기나 이런 거에 저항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피복 두께는 예, 만약에 해양 같은 경우에는 얼마는 확보해야 된다? 100mm 이상은 확보해야 된다. 왜냐하면 피복 두께가 뚫리면 그다음부터 열화가 생기는 거거든요. 예. 그 다음에 부재 형상은 배수가 원활한 단면으로 할까요? 아니면 배수가 잘 안 되는 예, 복잡 단면으로 할까요? 당연히 배수가 잘 되는 단면으로 해야 돼요. 거기 채수가 생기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구성 증진을 위한 설계관리 방안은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다가 밑에다가 당구장 표시를 하겠습니다. 뭐라고 해요? 설계 단계에 유지관리를 할 수 있는 설계자가 설계를 시행해야 해요. 그래야 제대로 된 설계가 될 수 있어요. 그게 누구예요? CM이라고요. 이런 얘기가 자꾸 나와야 돼요. 당구장 표시를 한 다음에 그런 개념을 얘기하면 이분들이 딱 보고 그래 맞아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은 이 문제를 얘기를 하면 내가 먼저 답을 생각을 해보세요. 뭐가 중요한 건가? 자, 그렇게 하고요. 시공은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처럼 뭐 재배시 실은 재료 설계, 배합 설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재료 배합은 설계로 빼고요. 시공에만 집중을 하십니다. 자, 개비운 타다 양이마 철거, 개비운 타다 양이마 철거. 자, 이렇게 쓸까요? 자, 운반은 얼마요? 겨울철에는 120분, 여름철에는 90분 이내로 제한한다. 만약에 그게 안 될 때는 온도 저하로 무슨 문제가 발생한다. 자, 타설에 대한 높이는 1.5m 이내로 한다. 토출구와 측위면까지 가급적 1m 이내로 한다. 이렇게 하고요. 자, 다짐은 어떻게 해요? 다짐 시간은 5에서 20초를 기준으로 한다. 과다 다짐 시에 뭐요? 기포 파괴로 내구성 저하의 문제가 발생한다. 이런 식으로요. 자, 그 다음에 양생의 시간은 어느 정도 하나요? 겨울철 양생은 얼마요? 자, 뭐 여름철 양생은 얼마요? 모르면 뭐예요? 겨울철 양생에 대해서는 뭐예요? maturity 1호에 따라 적산온도 분석을 하여 검토한다. 이런 식으로 해요. 예. EM에 대한 부분은 EM의 절단 시기는 얼마요?
5메가파스칼을 기준으로 하되, 예, 여름철에는 얼마로 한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쓰실 때는 시공관리 방안은 구체적으로 수치를 자꾸 제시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 얘기는 방금 했던 얘기는 어떤 콘크리트의 대책에서도 이렇게 쓸 수가 있으니까 하나 수치는 각각 개비운타다 양이마 철거마다 하나씩은 생각해 두는 게 낫겠죠. 자, 그렇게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예방적 유지보수라는 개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방적 유지보수를 할 수 있는 툴, 즉 도구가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걸로 아까 예방적 유지보수를 한다고 했나요? 자산관리 시스템 또는요, 드론을 이용한 어떤 우리 이제 그 균열 발생률에 대한 측정이요. 지금 드론을 이용하면 화상 자료로 해서 뭘 할 수 있다? 균열의 위치나 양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양이나 그 균열의 그 어떤 그 발생률을 가지고 보수보강 시기를 결정하는 거죠. 자, 자산관리 시스템은 뭘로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돈, 비용으로 하는 거고요. 드론은 뭘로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발생률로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발생률. 자, 그런 부분을 얘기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그 어떤 예방적 유지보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예방적 유지보수보다는 드론을 이용한 자산관리 시스템을 이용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넘어갈까요? 졸려오시나요? 예. 자, 이게 이제 안 졸려온 방법은 뱉으셔야 돼요. 지금 약간 시끄러워야 돼요. 그래서 시끄러워야 되니까 지금 이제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실은 이거 이 정도만 이해가 돼도 시험장에서 이제 지금 뭐 대단한 건 아닐지라도 시험장에서 생각이 분명히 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정도만 풀어도 반은 풀 수 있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강구조물의 연결 방법의 종류는 뭐예요? 야금적, 기계적 또는요, 공장 연결, 현장 연결 이런 부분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특징에 대해서는 각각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야금적, 기계적에 대해서 특징은 키워드는 뭐죠? 단축 부재, 결국 인장. 예, 각각에 대한 문제점 얘기를 꺼낼 수 있고요. 단축 부재, 결국 인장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강제부식의 문제점. 문제점은 뭔가요? 이런 건요. 구조적, 비구조적. 근데 실은 이렇게 하지 말고요. 어떻게 보냐면 강구조물이 뭐예요? 이게 강구조물이라고 물어봤는데요. 그러면 강관 부식의 문제점, 강박스 거더 부식의 문제점, 철근 부식의 문제점 이런 식으로 쓰세요. 아니 그 대상마다 문제점이 틀리잖아요. 철근 부식 같으면은 피복 균열이 생기고 피복 두께가 하고 내구성이 떨어지고, 강관 부식 하면은 또 그 피복 얘기가 쏙 나가고 다른 얘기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강구조물의 종류별 문제점을 쓰셔도 돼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강구조물의 부식 대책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부식을 허용하느냐, 허용하지 않느냐. 자, 그럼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대책은 뭐예요?
이게 이제 제가 본 강의 때도 얘기를 했는데 이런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저기 돌산대교 같은 데 보면은 이제 강박스 거더 내에 부식이 엄청 생겼어요. 근데 그 내용을 보니까 뭐냐면 강박스 거더를 이렇게 보시거나 아니면은 주탑 같은 데 보면은 여기 이제 이 전공구로 비가 다 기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비가 한번 딱 기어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예, 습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밀폐 공간이니까 습윤한 상태에서 부식이 엄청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거를 나중에 유지관리팀이 바꿨냐면, 여기 원래는 이렇게 이제 밖에, 예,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밖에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문짝이 이렇게 다 있는 건데, 이 문짝을 어떻게 바꿨냐면 이런 식으로 해서 철판을 이렇게 용접을 한 다음에, 예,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미닫이식으로 해서 문을 만들었어요. 그럼 빗물 유화가 안 되나요? 안 되네요. 그럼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문제는 뭐예요? 설계 때 잘못됐어요. 유지관리나 이런 내구성 저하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고 설계를 했어야 돼요. 빗물이 기어들어가게 말게 설계를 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따라서 또 뭐 얘기하는 거예요? CM. CM의 개념은 뭐냐면 유지관리까지 할 수 있고 유지관리를 해본 사람이에요. 근데 그분이 설계를 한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설계하라고 할 거예요. 당장 유지관리 때 문제가 생기니까. 그러면 이런 부분을 보겠습니다. 강재 구조물의 부식에 대한 대책 중에 가장 중요한 대책은 뭐예요? 설계 당시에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먼저 알고 설계 반영을 했어야 돼요. 따라서 뭐가 중요하다? CM이요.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강판이 당초에 이제 이런 예를 들면 박스 거더나 아니면은 주탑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당초에 문이 철판에 대해서 시건 장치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다. 근데 이걸 어떻게 했냐면 이런 식으로 나중에 용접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문을 변경을 했다. 결론, 교훈은 뭐예요? 설계 당시에 이거를 했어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앞으로의 설계는 뭐가 필요하다? 시공과 유지관리의 경험이 있는 CM이 하는 게 낫다. 이런 논리예요. 이해되세요? 그러면 이런 부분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분이 물어보는 건 뭐냐면 분류는 다 잘 쓸 거예요. 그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김재권 씨, 강구조물의 가장 부식의 확실한 대책은 뭐예요? 하면 뭐라고 해요? 설계 때부터 유지관리를 감안한 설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CM이 중요합니다. 라는 논리를 얘기할 거예요. 이해되세요? 거기다가 뭐 이상한 얘기 쓸 것도 없어요. 뭐 전기 방식을 무조건 해야 돼. 그것도 웃기는 얘기죠. 그리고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현장 같은 데 가시면 밀폐 공간 같은 데는, 이게 이제 개방 공간 같은 데는 부식에 대한 큰 문제가 좀 적어요. 근데 밀폐 공간, 즉 케이블, 주케이블, 현수교의 주케이블이나 아니면 강박스 거더나 아니면 주탑이나 이런 데 밀폐 공간에서 습기가 한번 유입이 되면 부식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는 뭘 많이 쓰나요? 항온항습이요. 제습설비.
제습 설비 같은 걸 많이 해요. 즉 습기가 많이 올라가는 어떤 습도가 많이 올라가는 그런 날씨 같은 경우에는 건조 공기를 넣는 제습 설비도 많이 해요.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밀폐 공간의 어떤 부식 문제하고요. 제습 대책 얘기를 꺼내는 것도 좋은가요? 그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문제는 어떻게 보시냐면 결론을 먼저 생각하세요. 김정원 씨가 생각하는 가장 부식 대책은, 중요한 부식 대책은 뭐예요 하면 그게 3페이지는 나와야 돼요. 이해되시죠? 앞으로 마찬가지예요. 시험 문제 블랙아이스 하면 블랙아이스에 대한 가장 확실한 대책이 뭐다라고 결론이 3페이지 나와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분류는 지금까지 하시면서 핵심은 뭐냐? 이런 부분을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일단 내용을 볼까요? 강구조물 연결 시 고려사항하고요. 연결 불량 시의 용접 결함 뭐 괜찮습니다. 근데 물어본 걸 이제 한번 보시면 연결 방법의 종류하고 특징하면은 각각 뭐요? 야금적, 기계적 해가지고 야금적, 기계적 해서 용꼬리 얘기하고요. 특히 이제 두 가지 중요한 거, 야금적과 기계적을 비교를 하거나 단축 부재, 결구 긴장 이렇게 내용을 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부식의 문제점은 기술적, 관리적도 있지만 그 강재 종류별로 철근 부식의 문제점, 강박스 거더의 문제점, 강관 파일의 문제점, 더 나가서 뭐요? PS 강선 부식의 문제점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대책은 어떻게 해요? 부식을 허용하느냐 허용하지 않느냐 하는 게 아니라 철근 부식 대책, PS 강선 부식의 대책, PSC grouting 또는 강관 말뚝의 부식 대책 이런 식으로도 가도 되고요. 그 중에 하나를 강조해서 써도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강구조물을 특정을 안 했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 강구조물의 부식 대책 중에서 가장 중요한 대책이 뭔가요? 예를 들면은 비말대에서는 철근 부식이 문제인가요? 그럼 비말대에서의 철근 부식에 대한 중점 대책. 또는요, 만약에 강관말뚝 하면은 지중부식 문제인가요? 그럼 강관말뚝의 지중부식 대책. 아니면 저기 특수교 같은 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특수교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밀폐 공간이 있어요. 밀폐 공간에 대해서 뭐예요? 제습, 환기 및 제습 설비 이런 게 필요하다 하는 논리예요. 그래서 이런 데가 더 심각하잖아요. 어디가 부식이 더 심각해요? 밀폐 공간, 비말대 이런 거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강조를 합니다. 이런 거는 전혀 어긋남이 없어요. 여기다 뭐 드론 얘기 그런 거 쓸 것도 없고요. 중요한 건 물어본 대책 중에서 가장 중요한 데가 어디냐. 즉 강제 부식의 가장 취약한 위치를 찾아보고요. 거기에 대한 대책을 자꾸 얘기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못던 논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CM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이해되시죠? 자, 그런 얘기가 논술에 나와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갈까요? 자, 이거 다음 가기 전에 일단 끊어서 가겠습니다. 이게 이제 40분씩 녹화가 되거든요. 끊어서 가겠습니다.